다 같이 기도합시다. 다 같이 말씀을 위해 기도합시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소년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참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말씀의 제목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방금 신상이었던 것.
네, 방금 신상이었던 것. 네. 자, 여러분들도 뭔가 새 거를 많이 사지요?
네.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아마 나중에 돈을 벌게 되면 많이 사게 될 거예요. 생각보다 많은 걸 사게 될 건데, 전도사님도 되게 보겠지만 아이폰과 아이패드와, 네, 제가 쓰고 있는 PC는 맥 미니고요.
오, 맥이구나.
제가 쓰고 <laughs> 있는 노트북은 최근에 산 맥북 프로예요. 네, 전도사님 엄청 좋아하죠, 맥.
와.
그죠? 네, 전도사님도 되게 되게 좋아해요. 네, 필요해서 사긴 했어요. 다 필요해서 산 거긴 한데, 자, 이런 신상들이 나온다는 소식을 들으면 저와 같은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을까요?
갖고 싶은,
네, 그죠?
빨리 돈 모아서 사야지.
네, 그 막 계획을 하면서 그때부터 도파민이 뿜어나오기 시작합니다.
갖고 싶.
머릿속에.
소비 준비.
네, 막 그 기다림의 즐거움. <laughs> 자, 근데 그렇게 기다려서, 충동 구매하지 않아. 전도사님은 그걸 사기 위해 최소한 1년은 돈을 모아요. 충동 구매 절대 아니에요. 충동 구매는 돈이 없어요. <laughs> 자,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기다리고 뭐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동안 기다렸어. 기다리고 내가 딱 이것을 받는 순간 그 마음은 어디 가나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뭐가 있을까요? 너는 사고 싶은 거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사고 싶은 거.
45 한정판이요.
어떤 거요?
제가 큐브를
아, 큐브 한정판?
아, 큐브.
한정판.
한정판, 한정판.
자, 그래요.
한정판.
자, 내가 또 뭐 있어?
또 사고 싶은 거.
맥북이요.
맥북.
그렇지, 또.
굳이 맥북 그거 좋아. 우리 서연이 뭐 있어?
서연이!
서연이가 들었어.
뭐야? 뭐야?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닌텐도 2를
그치. 닌텐도, 그렇지.
아,
오.
닌텐도.
스위치 2! 스위치 말하는 거지?
와, 그렇지.
닌텐도 스위치도. 그거는 내 친구들도 많이 사고 싶어해요. 닌텐도 스위치 2.
와.
좋아요.
오래된.
자, 좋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무언가 이제 어린이날 때 혹은 내 생일날 부모님이 사주기로 했어, 뭔가를. 자, 그래 기대감에 차가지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다가 마침내 손에 딱 얹는 순간 기쁘죠?
네.
기쁘죠? 자, 근데 그 다음날 어떻게 돼요?
다른 거 사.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 다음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다음 버전.
그죠? 솔직히 받는 순간 이 기쁨이 한 시간도 안 가요. 네, 우리가 다 그래요. 우리가 다 그래요. 네, 다 그래요. 전사님도 마찬가지겠죠? 그 방금 신상이었던 것. 그죠? 방금 신상이었어, 방금. 손에 오는 순간 신상이 사라져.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말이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방금 신상이었는데. 그죠? 언젠가는 이게 다 신상이었는데 말이지. 이 기쁨이 이렇게 빨리 사라져요. 이 기쁨이 이렇게 빨리 사라져. 너무 신기할 정도예요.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우리는 또 다른 신상, 더 대단해 보이는 거. 언제나 그렇듯 애플로 따지자면 여러분 애플에서 하면 항상 신상을 발표합니다. 프레젠테이션으로. 그래서 맨날 똑같아요. This is brand new. This is innovative. 막 이러면서 엄청 막 신상이고 혁신적이고 대단하다고 하는데 다 똑같아요. 근데 우리는 거기에 다 넘어가. 또 넘어가, 또 사. 여러분, 이렇듯이 우리의 탐욕은 끝이 없어요. 우리의 탐욕은 이렇게 끝이 없어요. 내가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 더 맛있는 거 먹어야 돼. 내가 아무리 좋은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도 더 좋은 걸 가져야 돼. 그 모든 걸 가지면 또 행복할까? 어떨까? 잘 모르겠어요. 그죠? 자, 오늘 말씀은 누가가 전한 복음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야기에는 이런 제목이 붙어 있어요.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 여러분 이 이야기 들어본 적 있나요? 없어요 아직? 그래요. 오늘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번 들어봐요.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이 부자가 왜 어리석다는 별명이 붙었을까? 왜 어리석다고 불릴까? 어리석다라고 불릴까? 왜? 왜 어리석은 것 같아요? 자, 왜 어리석은 것 같아요? 탐욕이 있어서. 자, 왜 어리석다? 자, 오늘 이 부자는 답은 나중에 우리 선생님과 나누도록 합시다. 자, 오늘 이 부자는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부자예요. 부자. 자, 부자는 어떤 사람이 부자예요?
돈 많은 사람.
그래, 돈 많은 사람. 우리가 생각했을 때 생각보다 돈이 많은 사람. 많은 사람. 이때 당시에 부자는 돈이 아니라 아마 땅이 많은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커요. 땅이 많았을 것 같아. 자, 근데 이 부자가 어느 날 그 해 막 밭이 많으니까 밭이 많은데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곡식을 얻었어요.
곡식이 너무 농사가 잘 된 거야. 너무 농사가 잘 된 거야. 웬일이야 이게. 자, 그렇게 많은 걸 얻고 나서 팔 건 팔고 뭐 이렇게 했겠죠? 자, 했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던 창고가 있는데 거기에 넣고도 너무 많이 남은 거야. 이 부자가. 자, 이 부자는 어떤 선택을 했나요, 오늘? 어떤 선택을 했어요? 어떤 선택을 했어요?
창고를 더 넓혀요.
그래요. 창고를 넓혀요. 그죠? 여러분 되게 합리적인 방법이죠. 안 그래요? 내가 곡식을 거뒀는데 내가 곡식을 많이 거뒀어. 아, 나눠줄 거야, 하연이는? 아주 훌륭한데? 이 사람이 이렇게 했어요. 나의 방들을 더 크게 짓는 거야. 그리고 그 모든 곡식과 좋은 것들을 거기에 모아들여야지 하고 크게 지었어요. 자, 여러분, 이게 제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부자. 아니, 부자. 어리석은 전에 부자. 아직 부자를 설명하고 있어요. 부자. 부자야. 자, 부자면은 이 사람이 부자라고 하면은 이 사람이 가진 창고가 이 광이 컸을까 작았을까?
컸어요.
이미 컸을 거야. 근데 더 크게 짓는다는 거지. 더 크게 지어. 더 크게. 이 사람의 목표는 뭐였을까? 이렇게 쌓아둬서 뭐 하려고?
나중에.
어?
나중에
아, 가는 사람 나눠주려고? 자, 19절 다 함께 읽어봅시다. 자, 시작!
나 스스로에게 말해야지. 너는 내가 여러 해 동안 쓸 좋은 것들을 많이 쌓아놓았어. 그러니까 푹 쉬고 먹고 마시고 즐겨.
자, 푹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면 돼 이제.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자, 이거 나쁜 생각이에요? 나쁜 생각. 그래? 여러분 돈 벌어서 뭐 하고 싶어?
쉬고 싶어.
쉬고 싶죠? 그래, 이거 하고 싶잖아. 아, 솔직히 이거 하고 싶잖아. 전사님도 그래. 아니, 목사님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그래. 그렇잖아. 푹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싶어. 이거 하고 싶은 거야.
인간의 본성이 다 그런 거예요.
인간의 본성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요. 자, 근데 여기에 이제 예수님이 어리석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 우리는 뭔가 이게 성경 이야기니까 이게 잘못됐다라고 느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게 성경에 나오기 때문에, 예수님 이야기 때문에 또 어리석다라고 하니까 잘못됐다라고 느껴. 뭐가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사탄.
그 많은
곡식들이 이웃한테 나눠주지.
이웃한테 안 나눠줬어. 그죠? 뭐 그런 느낌이야.
바쳐야
주님한테 바쳐야 되는데 안 바쳤어. 그죠? 자, 이 말에 가장 중요한 건 나밖에 없어. 이 사람은 나밖에 없어. 나밖에 없어. 나밖에 없어. 하나님이 끼어들 틈이 없어요. 참고로 이 말을 하는 예수님은 이 사람을 유대인으로 가정한 거예요. 당연하게. 유대인이라고 가정한 거야. 유대인. 돈 많은 유대인. 이 사람은 거기에 하나님이 끼어들 틈이 없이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자는 자기만을 보고 눈앞에 놓인 이 재산만을 보면서 아, 그래, 이제는 풍족하게 살 수 있다. 이것만 가지면 이제 광도 크게 더 지었으니까 이 정도면 내가 정말 잘 살 수 있겠다. 풍족하게 잘 살 수 있겠다. 이 한 목숨 죽을 때까지 편안하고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우리 하나, 내가 여긴 없는데 하나만 더 생각해 봅시다. 이 다음 해에 더 크게 벌었어, 이 사람이. 자, 더 크게 벌었어. 더 많이 얻었어. 그래. 이 사람은 또 어떤 선택을 할까? 자, 지금 많이 쌓아 놓았다고 했어. 많이 쌓아 놓았대. 어떻게 할까, 이제? 더 크게 얻었어. 아, 이젠 이건 쓸모 없으니까. 나눠줘?
나눠주고 주님한테 좀 바치고.
또 싸워요.
아니, 또 쌓았을 거야. 분명히. 분명히 또 쌓았을 거야. 똑같이 말했을 거야, 이 사람? 이대로? 왜? 나 이만큼 썼잖아, 1년 동안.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그래, 이만큼 더 넣어야 더 괜찮지 않겠어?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
너무 많아서 또 그다음
너무 많으면 좀 그런 것 같아? 아니, 보이지 않아, 우리 눈에. 많이 쌓아놨다고 보이지 않아. 자, 여러분들 여기도 없는데 <laughs> 제가 준비하지 않은 거 자꾸 하는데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집에 있는 물건들 다 꺼내봐. 생각보다 어마무시하게 많다는 걸 여러분은 깨닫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사를 가는 순간 혹은 여러분의 방을 옮기거나 이렇게 하는 순간 다 꺼내봐. 내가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었어?
책이 엄청.
책이 엄청 많아? 그래. 그래요. 목사님도 책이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 내가. 내가 다 책을 옮기고 나서야 책이 많은 줄 알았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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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뭔가가 많아. 책만 많아? 책만 많지 않아. 엄청 많아. 옷도 생각보다 많고. 쓸데없는 잡동사니. 내가 여태까지 버리지 않고 가지고 있던 잡동사니. 이거 나중에 해야지 하고 넣어놨던 것들. 막 이런 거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 그게. 보이지 않아. 우리는 언제나 이렇게 똑같이 살아가고 있어요. 똑같아. 이 사람들이 어리석은 부자라는 이름 붙였지만 우리도 똑같이 살아간단 말이죠.
오늘 이 이야기는 앞에 발단이 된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찾아오죠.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고 있었는데 그 무리 가운데 한 사람이 이렇게 옵니다. 저희 선생님! 내 형제한테 좀 유산을 저와 같이 나누게 해달라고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해요. 그러자 예수님이 어떻게 하죠?
이 이야기를 시작해요?
응? 아니, 이 이야기 하기 전에 뭐라고 해요?
한 자리만.
자, 예수님한테 요청하는 거예요. 예수님, 제 형제가 저랑 유산을 안 나눠요. 예수님이 좀 말해서 이 형제한테 나와 유산을 좀 나누라고 좀 해주세요. 이렇게 했단 말이야. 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
너 돈 얼마나 있어?
어? 어떻게 해야 돼?
너 돈이 많으면은 그냥 그걸로 만족해라.
돈이 많은 걸로 만족해라? 유산 안 나눠도 괜찮아? 그래. 우리 나중에 우리 <laughs> 찬이와 유산을 나눌 때 한번 봅시다. 우리 찬이가. <laughs> 그래요. 이렇게 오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단칼에 거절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이봐요! 이봐요! 누가 당신들 위해 나를 재판관이나 나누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까? 내가 그런 사람이에요? 나 그런 일 하러 여기 오지 않았어요. 이렇게 면박을 주면서 오늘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자, 생각을 해봐요. 유산이 있어. 우리 유산이라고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와닿지 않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자, 우리 형제가 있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엄마가 이제 여기 언니, 오빠, 형들 있으니까 이렇게 너희한테 줬어. 이거 먹어? 나눠 먹어? 이러고 줬어. 나눠 먹어. 어떻게 나눠 먹으라는지 없어. 나눠 먹어 하라고 뭔가를 줬어. 자, 뭔가 줬어요. 빵을 줬다고 합시다. 빵. 빵이 싫으니까 우리 뭐가 있을까? 과자. 과자라고 할까? 과자라고 합시다. 나눠 먹어 이러고 줬어. 자, 어떻게 나눠 먹을 거예요? 우리 유찬이 어떻게 나눠 먹어?
선생님
어떻게 나눠 먹을 거야? 잘 나눠 먹어? 이러고 줬어. 어떻게 나눠 먹을 거예요?
일단은 먹을 만큼 다 열고.
먹을 만큼 더. 그지? 내 기준이지. 먹을 만큼 덜었어. 자, 근데 동생이 어린애잖아. 나중에 동생이 보니까 너무 적은 거야. 혹은 없는 거야, 거의. 엄마한테 가지. 엄마! 형이 안 나눠줬어! 지금 이런 상황인 거야, 이게. 이해돼요? 이게 이런 상황이야. 이게 이런 상황인 거야. 근데 하필이면 그 유산이니까 그거를 줬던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형이 꿀꺽한 거야, 다. 내가 다 가진 거야. 동생이 가만히 있겠어? 형이 꿀꺽했는데? 어떻게 할 거야? 하연아, 어떻게 할 거야? 네 형이 네 엄마 아빠가 남겨준 모든 거를 다 꿀꺽했어. 어떻게 할 거야?
아, 어쩔 수 없다. 형이니까.
그것까지.
내가 봐주겠다 이거야? 아니야? 어떻게 할 거야? 지민아 어떻게 할 거야? 언니 오빠가 꾹꾹했어. 너한테 아무것도 없어. 어떻게 해야 돼? 달라고 해야죠. 그죠? 그래, 달라고 해야 돼. 그거 하는 거야 지금 이 사람. 이게 나쁜 요구가 아니야 지금. 이게 나쁜 요구가 아닌데 이 예수님은 그거를 거절해요. 그리고 오늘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이 사람한테? 이 사람한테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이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의하세요부터 시작!
주의하세요. 온갖 지나친 욕심에서 스스로를 지키세요. 누군가에게 있는 재산이 남아돌더라도 그 사람의 생명은 거기에 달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 우리 아까 전에 유찬이가 말했듯이 아마도 이 사람은 유산이 많아서 그랬을 거야. 여러분도 생각해봐. 생각해봐. 내가 좋아하지 않는 과자를 형이 다 먹었어. 오빠가 먹었어. 언니가 먹었어. 누나가 먹었어. 그러면 기분이 안 나빠. 내가 안 좋아하는 거니까. 근데 그게 하필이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야. 하필이면 지금 그 상황이야. 하필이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심지어 유산을 받고 싶잖아. 그럼 이 유산이 적었을까 많았을까? 돈이 많았을까 적었을까? 엄청나게 많았다는 걸 뜻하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럼 부자인데 부잣집의 둘째라고 생각합시다. 이 둘째가 부자였을까 가난했을까? 부자였을 거예요. 그러니 이 사람 어떻게 생각한 거예요? 저거가 더 있으면 내가 더 잘 수 있는 거야. 오늘 어리석은 부자랑 똑같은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단순히 유산을 안 나눠줘서 화가 난 게 아니야. 유산을 안 나눠줘서 화가 난 게 아니야. 그 돈에 내 마음에 다가 있는 거야. 왜? 그게 나를, 나의 생명을, 나의 삶을 풍성하게 해줄 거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나의 생명이 거기에 달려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런 요구를 했단 말이지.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다 끝내면서 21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 두 사람한테 하는 얘기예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를 위해서 보물을 쌓아두지만 하나님을 향하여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이와 같습니다.
나를 위해서는 보물을 되게 되게 많이 쌓아뒀는데 하나님을 향하여는 전혀 부유하지 않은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이 사람도 똑같이 내 생명이 이 재산에 달려있다고 생각을 해요. 더 풍성한 거, 더 좋은 거, 이 땅에 있는 그 어떤 좋은 거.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거기에 달려있지 않아요. 여러분의 생명이 이 아이폰에 달려있지 않아요. 여러분의 생명이 그 어떤 좋은 것에 달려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 풍성함, 그 생명의 풍성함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우리의 생명을 어떻게 해야 풍성해질 수 있는 걸까요? 네, 주영이가 크게 손 들었어요. 뭐라고, 어디 있나요?
하나님을 향하여 부유하.
그래요. 하나님을 향하여 부유하면 돼요. 이거를 좀 더 쉬운 말로 하면 우리가 추구하는 것, 우리가 욕망하는 것, 우리가 사랑하는 게 누구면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유명한 사람은 우리의 욕망, 아구스티누스가 이런 말을 했다 그래요. 우리의 욕망이, 우리가 바라는 게, 우리가 사랑하는 게 하나님을 향하면 된다고요. 그렇다면 우리를 풍성하게 하고 우리를 좋게 하고 우리를 즐겁게 할 것 같은 이 세상 모든 것에서부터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다고 아구스티누스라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을 향하여 부유한 사람이에요. 그게. 이처럼 참된 생명은 우리의 욕망이 하나님께 있을 때만 풍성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을 향하여 있을 때만 더 풍성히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이야기했지만 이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는 어리석은 우리의 이야기예요. 언제나 우리도 어리석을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은 작아 보이죠? 그죠? 이 돈이 여러분한테는 아직 작아요. 왜? 내가 돈을 많이 가져본 적이 없거든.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는 많은 권력, 힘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게 되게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져요, 사실. 내가 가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자라나고 여러분들이 언젠가, 여러분들 아직 미래가 더 있으니까 여러분 더 컸을 때 내 눈앞에 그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돈이 내 눈앞에 손에 잡힐 만한 곳에 있게 되는 순간, 그때부터 그 돈은 우리를 엄청난 힘으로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그게 돈이 됐든 권력이 됐든 상관이 없어요. 우리랑 전혀 상관없는 저 멀리에 있으면 사실 누구나 안 가져. 그잖아. 아무리 아이폰이 좋아도 내가 전혀 살 수도 없고 구할 방법이 없어. 그건 우리는 생각보다 쉽게 포기해요, 이거. 근데 여러분, 내 눈앞에 이 아이폰을 가질 수 있을 만한 곳에 있기 시작하면 우리는 이거를 바로 바라기 시작해요. 한 뼘만 손을 내가 건네면 가질 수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하나하나 갖다 보면 어느 순간 발견하게 돼요. 우리도 그 힘에 굴복해서 다른 거 보이지 않고 그것만 보며 살게 돼요.
그러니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뭘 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 하나님을 욕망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우리가 그 힘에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어요. 이 땅에 사니까. 그러나 그 힘이 뭔지를 알고 그 힘에서 자유로워지려면 우리는 하나님을 더, 더, 더 사랑해야 돼요. 그때 비로소 우리가 참된 생명을 하나님 안에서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참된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 있어요.
참된 생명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고 그 생명으로 풍성해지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해 볼까요? 주님, 우리가 다른 거 말고 하나님을 선택하길 원합니다. 아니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따라 살길 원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여전히 나는 다른 거 좋은 거 너무 많은데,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 거 너무 많은데 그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길 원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의 입술로 다 같이 고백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그 어마어마한 힘이 우리를 휘두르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시험에 빠뜨립니다. 그러나 그 유혹과 시험이 아무리 거대하고 높아 보이고 강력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더 강하게 이끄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따라 우리는 더욱 강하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그대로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만을 본받으며 주님만을 욕망하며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을 향하여 부유한 사람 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홀로 찬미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이 주님께 있사오니 오직 주님을 바라며 주님께 부유하며 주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